안녕하십니까. 선생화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새 웹툰 작가 중에서 기안 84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참 머리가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이 달무리들에 대한 어떤 어떤 뭐랄까 비판을 저는 정말 용감하게 제대로 하고 있다. 어? 세평에 별로 무서워하지도 않고 자기 주관대로 제대로 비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우리 사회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냐. 지금 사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벌써 20 몇 번 정도가 국회 청문회 뭐 이거 무시하고 다 다리 임명하지 않았습니까? 저는요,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까지 무법천지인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이걸 무법이라 해야 되나? 청문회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무법. 이 무법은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들? 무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뭐라 그럴까? 양심과 공정과 양심과 상식을 어긋난 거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 여러분도 아마 저랑 똑같은 생각일 겁니다. 아니, 법무부 장관, 법무부 차관, 전부 다 어떻게 보면 범법을 일으키는 사람들, 그렇죠? 정말로 대단한 달무리들이다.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어떤 도덕이라든가 윤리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이러한 늘상 일어난 이런 일들을 볼 때는 정말 와, 내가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제가 볼 때. 박정희 대통령 때도 이러지 않았다 보고 전두환 때도 이러지 않았다 봅니다. 독재자들 정권에서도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지 않았다. 어? 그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달의 사주를 수없이 풀면서 작년부터 여러분한테 이미 계속 예고했습니다. 어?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하고 한번 지나간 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얼마나 정확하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제가 한번 기안 84란 분의 한번 사주를 한번 풀어볼까? 왜 저렇게 어떻게 보면 좀 용감할까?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생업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생업이. 그래서 JK 김동욱이라는 분이 뭐라 하니까 지금 뭐 잘리지 않았습니까? 오랫동안 진행했던 그 방송주사도. 그리고 김어준 같은 이상한 사람들은 나라 돈으로, 서울시 돈인가 아마, 그 돈으로 지금 뭐 잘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서울시장은 반드시 야권에서 돼야 되는데, 저는 뭐 제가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나는 사주를 보고 이것이 정당하냐 아니냐만 판단하는 하나의 명리학자로서, 이번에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놈의 그 김종인이라는 인간 때문에 정말 답답하고요. 저는 그 김종인이 이 사주를 볼 때는 이 사람이 흑심이 있다. 뭐냐? 아, 조 바이든 같은 영감도 대통령 한데 나도 뭐 후보로 나가지 말란 법이 있느냐? 혹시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 어? 다시 말해서 국민의힘을 자기 사당으로 만들어서 누구처럼, 응? 사당으로 만들어서 자기가 대통령 후보로 나오려고 생각하는 건 혹시 아닐까? 아, 이거 너무 터무니없는 그 제 생각이죠. 그쵸? 너무 터무니없는 상황인데, 분명한 거는 지금 서울시장이 야권이 되는 걸 방해하고 있다, 이런 저는 봅니다. 방해하고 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 간에 국민들이 이 국민의 짐당을 싫어하도록 만드는데 앞장서고 있다. 친박이나 친이나 그 관련된 여러 정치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이제 가만히 움츠려 있지 말고 김종인 같은 사람에 대해서 과감하게 공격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번에 이모란 분도 그렇고 김모란 분도 그렇고 김종인에 대해서 공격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공격할 자격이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종인을 공격해서 그 달무리의 첩자를 가급적, 이건 제 사견이에요. 첩자라는 건 내 개인적 생각은 그 늙은이를 빨리 끌어내려야 된다. 엉뚱한 생각하지 않도록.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난 동영상에 얘기했지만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어쩌면 달하고 김종인하고 똑같은 얘기, 비슷한 얘기 합니까? 김종인은 뭐라고 해서 여당 후보 나올 수 있다. 달은 뭐라고 해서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이게 맥을 빠지게 하는 거거든요. 야권들한테는, 보수들한테는. 그럼 우리가 도대체 누굴 밀어야 되냐, 이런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아주 절묘한 그들만의 한 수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예. 자, 그래서 기안84 한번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푼다고 하면은 제가 항상 그 풀 때 방법이 있죠. 태어난 달 술월을 보고요. 술월의 기토. 그러면은 술월의 기토면요, 이 사주는 토신강이다. 어? 토신강입니다. 토가 굉장히 강한 사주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거기에 또 기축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토신강 사주다. 그럼 여기서 용신은 뭐로 쓰냐면, 용신은 바로 이 갑목으로 쓸 수 있죠. 그쵸? 갑목. 얘도 돼요, 용신이. 신은 모르는데 일단 연월일상을 보면은 갑목도 쓸 수 있고, 그쵸? 용신을 갑목으로 쓰는. 이게 아마 가장 맞는 용신이다. 제1순위의 용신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갑목은 정의로움을 나타내는 거예요. 정의로움을. 그래서 사주 보면요, 이 갑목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거지. 이게 만약 여기처럼 이게 아주 강한 토가 아니면요, 갑목이 두 개 있다라는 거는 강박관념이 좀 있다고 우리가 봐야 돼요.
감박관님이. 근데 이 축술이 붙어 있으니까 보다 축술이 붙어 있으면 항상 구설을 좀 일으키는 편이에요. 구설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토다라고 봐서 이게 갑기합입니다. 갑기합. 그래서 관하고 내가 합을 치니까 우리 기안84님은 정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것도 그걸 용신하니까 사실 이 사주는 어떻게 보면 웹툰 작가보다는 정치가 사주를 할 수도 있어요. 정치가. 어? 그래서 기안84님이 다음번 정권에서는 뭐 제가 볼 때 그 비례대표로도 한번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 어떻겠냐고 제가 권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주는 내가 정의롭다 못해서 집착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절대 내가 생각할 때 이게 불이라 생각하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참을 수가. 어떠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자, 근데 이분이 이제 작년에 이제 경자년이었지 않습니까? 경자 이렇게. 만약에 금의 기운이 이 지지온되면 오케이 괜찮은데 이게 천간에 올 때 어떻게 된다? 바로 갑을 갑경충이라 해서 이 관을 깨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상당히 구설이 많이 일어났어요. 기안84님한테 작년에. 자, 그리고 이제 작년이 아니라 음력으로 따진다면 지금 현재죠. 왜냐하면 지금도 여러분들 경자년이에요. 신축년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경자년이니까 갑경축으로 구설이 지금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기안84님의 그 사주를 보면은 내가 정의로워서 너무나 정의로워서 그리고 축술이 깔렸으니까 내가 용감하다 이 얘기예요. 용감하게 나는 내 할 말 한다. 니들 맘대로 해 라는 게 기안84님 사주에 녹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깨문들이 아무리 뭐라 해도 이 사람은 꿋꿋하게 자기 얘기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여기 연지가 자인데 여기 돈입니다. 돈. 응? 그래서 내가 재생관 시킨 거죠. 돈이 좀 충분하니까 내가 관을 쓰고 할 말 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기안84. 이분이 기안84가 언제부터 이제 운이 아마 제가 볼 때 올해 신축년도 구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근데 다음번 정권 임인년부터는 용신운입니다. 바로 인, 묘 이렇게 용신운 흘러가니까 제가 볼 때는 기안84가 신축년 2021년 좀 구박을 받고 좀 탄압을 받더라도 대깨문들한테 꿋꿋하게 버티면은 다음번 정권에서는 용신의 운이 임인 계묘 갑진을사로 쫙 흘러가니까 아마 되게 굉장히 잘 풀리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물론 뭐 돈도 많이 벌겠죠. 용신운이 관이라도 용신운 오면 돈도 잘 풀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기안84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젊은 친구가 그래도 대깨문 눈치 안 보고 어떻게 비판을 잘하는구나. 어? 기가 막히게. 그쵸? 아, 잘해서. 그래서 제가 한번 기안84님을 응원하고자 사주를 제가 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